미리 준비해둔 고기에다가 rub을 뿌려서 이쪽으로 보니까 이쪽에 찍는.
응. 와!
자, 여기 보면은 중간에는 물을 이렇게 넣어놨고 양쪽에 이제 숯을 음, 뒀거든.
응.
그래서
소리 봐.
좀
왜 이렇게 더워요? 대박.
음, 고기를 올려주고 조금 애들이 먹을 수 있게 이제 양념을 덜해가지고 자 이렇게
너무 맛있겠다.
이쪽 확실히 양념이 좀 더 많이 후추랑 이런 게 많이 들어가서 음, 약간 음, 조금 약간 간격을 띄워서 이렇게 해주면 올려주고
응. 맛있겠다. 그때 해주신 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렇게 여섯 덩이.
음, 이따가 조금씩 이제
응.
보면서 불을 보면서 일단은 이따가 이따가
응. 이러고 몇 분 거예요?
이러고
아니야, 모자 벗어야 이제 아 진짜 다른 날 찍는구나 알 것 같아. 우와 우와 우와.
승현아, 여기 막 벗어. 일로 와봐. 엄청 크다.
응.
무섭다.
우와, 이거 봐봐, 엄청 큰데? 오, 그거 봐. 여기 기다려봐. 봐봐, 수연아.
이거 어떻게 따야 돼?
버섯 있지, 여기에. 뚝 따는 거야, 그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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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땄지? 우와, 버섯.
신기하다.
우와, 버섯 있나 봐봐.
어.
승현이 좋아하는 버섯 또 봐봐. 있나, 어디 있나?
없어?
찾았다! 여기!
아, 그건 작은 건데? 너무 작다, 그거는. 일로 와. 일로 가보자.
엄마 여기 몇 개 더 있다 그랬는데.
더 없나 봐. 아, 저기 있다.
여기 있네.
우와 우와 우와.
가보자, 일로 와보자.
어디?
오, 저기도 있네.
여기도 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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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어, 여기 봐봐.
어디?
여기 있네. 아빠 따볼까? 승현이 따볼래?
어, 승현이가 한번 따봐. 꼭 따봐.
나 이거 있는데, 어?
신기하다.
자, 승현이가 버섯 따볼래?
아니, 나 못해, 이거 있어.
아빠 따볼게. 봐봐.
그거 주머니에 넣어, 승현아.
이거 뚝 따면 되지, 이렇게.
우와.
여기도 있는데 닦아?
응.
엄마 몇 개 더 된다 그랬는데. 또 없나?
저기 또 있네.
어디?
저 엄청 큰 거 있네, 저기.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 저기 반대편에.
반대쪽에
우와 우와.
엄청 커.
절로 돌아가 볼까?
응. 그래.
알았어.
뚝!
어때?
와, 진짜 커.
오, 진짜 커.
진짜 크지? 없지 이제?
보들보들해, 잠깐만.
만져봐.
보들보들하지? 수혜 만져볼래?
수연이도 만져봐.
음, 찾았어.
오! 거기 목 만지지 마.
가자, 없다 이제 여기는.
이거 찾았어.
자, 버섯 씻자.
와, 진짜 싫어.
나 이거 봐. 찾았어? 나 이거 찾았다고.
씻었어? 이거 흙이야? 자잖아.
아.
이거 엄청 딱딱하다, 이거.
자, 이거 이거 지금 이거.
자.
오, 무엇을 할 수 있겠어.
아, 딱딱해.
어,
딱딱해. 우와.
이거 봐.
보자. 흙 닦아봐.
어, 됐지?
주머니에다.
응.
어, 어, 오, 잘 닦인다.
응.
난 이거까지 할 수도 있어.
응.
우와.
만세, 만세.
수연아, 이거 봐. 버섯 목욕했어.
벌써
만져봐. 샤워했어. 수연이도 만져볼래?
샤워했네.
샤워했어. 버섯이 샤워했어.
오.
응.
지금 넣어? 아니면 이따 넣어도 되지 않을까?
응.
그치?
응. 자, 일단은
조금 있어.
아, 여기 있구나.
잠깐만. 어,
맛있겠다.
수분이 부족해 보이네. 내가 사과 주스 좀 뿌려줘야겠다.
제가 뭐 들고 있을까요?
잠깐만.
<gasps> 뭐야, 대박.
마지막에는 내가 약간 좀 누워서 구웠어.
너무 맛있겠다. 어떡해.
응. 야, 바람이 많이 부네. 이쪽으로. 이거 버섯은 좀 더 구워도 되는데.
어.
이게 어른들 거.
끝.
잠깐만.
아, 너무 맛있겠다. 이게 우리 두 시간 작품이에요?
응. 버섯도 좀 구워가지고.
근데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그나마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일찍 된 것 같아.
집에 갈래.
위. 아유. 승현아. 어, 잠깐만, 아빠 손 좀 씻자.
아빠. 아빠가 집에.
어.
맛있어요.
아니, 승현이 아빠가 승현이 주려고 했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승현아?
약간 중간으로 잘라볼게.
응, 공주님 이거 보고 싶어.
어, 여기 보면은 이렇게 빨간색 링 보이잖아. 이게 좀 잘 된 거야.
어, 진짜 대박.
정의의 용사
어, 응.
맛있겠다.
진짜 이, 나 아프잖아.
승현아, 조용히. 작게 작게.
이렇게 다 잘라서 oh my god.
안돼.
아유야, 이따
앉아 여기. 앉아 여기.